24번 성폭력범죄 설명 옳지 않은 거 틀린 걸 고르라 그랬거든요. 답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답은 2번이에요. 자, 2번 먼저 설명드리고 또 설명 드릴게요. 피고인이 타인의 주거에 침입하여 피해자를 강제추행한 경우, 그쵸? 일단 주거에 침입한 사람이 어떻게 된다? 강제추행을 했다는 거예요. 이 경우에 우리 성폭법 또는 성특법이라고도 하고 성폭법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 경우에 3조 1항에 따라서 주거침입 강제추행죄로 가중처벌하지 마라 그랬거든요. 이게 위헌이 났어요. 헌법재판소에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한번 저하고 봐볼게요. 판례를 한번 봐봅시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성폭력범죄 특별법 제3조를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형법 제319조 제1항 주거침입죄, 그 다음에 야간 주거침입죄도 쭉 나왔는데, 이 주거침입한 사람이, 이 죄를 범한 사람이 강간이나 유사강간 또는 강제추행을 저지른 경우에 그 형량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한번 봐보세요. 무기징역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해갖고 2020년 5월 19일 날 개정을 했거든요. 개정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누가 또 여기에 대해서 뭐 헌법소원을 제기했나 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나왔냐면은, 자, 봅시다. 이렇게 나왔네요. 자, 단순 위헌 이렇게 나왔는데 2021 헌가9, 그 다음 23년 2월 23일 나와 있죠. 그러니까 성특법을 갖다가 만든 지 얼마, 1년도 채 안 됐단 말이야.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돼? 위헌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국회의원들이 좀 이렇게 정신 차려서 좀 만들었으면 좀 이런 사례, 이런 일이 별로 없었을 텐데, 이 보니까 지금 뭐 만든 지 얼마 안 돼갖고 바로 위헌 나버린 거 아니야. 보세요. 그 3조 1항 중 형법 제319조 주거침입죄를 범한 사람이 강제추행죄 이런 경우에 어쩐다? 바로 여기 무기징역 또는 7년 이상의 징역 처한다는 부분은 헌법에 위반됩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헌법 위헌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 요거를 일단 이 법조항, 그러니까 성특법 제3조 1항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 다른 어떤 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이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위헌 조항이잖아요, 지금. 그죠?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시면은 어쨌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답이 몇 번? 2번으로 체크하는데, 그래서 여기 성특법 제3조 1항에 따라서 주거침입 강제추행죄로 가중처벌된다 했는데 우리 헌법 위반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중처벌되지 않습니다. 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옳지 않은 거 2번이 답이고요. 요거 알아두셔야 돼. 최근 판례잖아. 그죠? 최근 판례 시험 무조건 나오죠? 알아두셔야 돼. 자, 나머지 정답이 되지 않는 것도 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여기 러브샷 사건 여러분 아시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같이 러브샷 안 하면은 뭐 신분상의 불이익을 줄 것처럼 협박해갖고 러브샷 했다는 거. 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강제추행죄 인정했었죠? 오케이. 맞는 얘기다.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이제 3번으로 가봅시다. 3번에 보면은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강간범, 동그라미 하세요. 강간범이 강간을 한 이후에 강도를 했거든요. 자, 이 경우에 성특법 제3조 2항 특수강도 강간죄로 의율할 수 있냐 없느냐. 자, 이 경우에는 안 되죠. 왜 그러냐면은 성특법 3조 2항에는 뭐라 나왔냐면은 강도가 강간을 해야 되거든요. 강간범이 나중에 범의를 일으켜서 강간을 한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 이해가 쉽게 되도록 제가 좀 화면을 준비했는데 한번 봐봅시다. 지금 나와 있는 건 뭐냐면은 성폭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강도짓 한 놈이 강간을 해야 돼. 그죠? 아까 우리 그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강간한 놈이 나중에 범의를 일으켜갖고 강도짓을 한 거는 따로 국밥으로 따로따로 죄가 성립하는 거거든요. 따로따로. 예. 따로 국밥으로 빼고, 자, 성폭법 제3조 2항을 적용하는 건 뭐다? 강도짓을 한 놈이 강간을 했을 때 성폭법 제3조 2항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두 개를 여러분 구분하셔야 됩니다. 성폭법을 적용하냐 못하냐. 그죠? 자, 되셨고 다시 한번 거기로 한번 가볼게요. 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돼요? 지금 이거 강간한 다음에 강간 범행을 하고 나서 강도짓 한 거잖아요. 그죠? 예, 이 경우에는 성폭법 3조 2항을 적용할 수가 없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4번을 봅시다. 4번은 요것도 제가 시험, 예, 엄청 강조했던 것이죠. 그죠? 요즘 최근에 트렌드죠, 이거. 뭐예요? 바로 저장 버튼 누르지 않고 촬영했다라도록, 그죠? 치마 속 신체 부위 빤스 촬영한 사건 있잖아요. 에스컬레이터에서 왜 여자 빤스 촬영한 거. 이거 저장 버튼 누르지 않더라도 어쩐다? 미수다, 기수다? 기수. 뭐라고요? 기수. 그죠? 저장 버튼 누르지 않더라도 어쩐다는 거야? 기수범으로 본다는 거야. 그래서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저장 장치에 이렇게 있는데 주기억 장치에서 램으로 이동하는데 이미 거기에 다 기록이 됐기 때문에 뭐야, 미수가 아니라 기수로 본다 그랬었잖아요. 그죠? 뭐 과학 설명 다 해드렸잖아. 내 영상 보면 다 있어. 찾아봐요 거기. 어쨌든 그렇게 해갖고 요 문제를 다 마쳤는데 뭐 제가 보기로는 그렇게 어렵다고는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저하고 공부한 내용 다 들어있잖아요. 그죠? 요것만 지금 24번만 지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지금 우리 공부하지 않은 게 남았는데 요거 다시 한번 강조하겠는데, 자, 아까 뭐 어쩐다고 했어요? 이거 위헌 났다 그랬었죠? 그래서 요거, 그죠? 주거에 침입해서 강제추행한 거. 자, 3조 1항 성폭법 제3조 1항을 적용해서 가중처벌해서는 안 된다고 판시했습니다. 여기까지 해갖고요. 마치고 또 설명드리겠습니다.